앞으로 십 년 후, 백 년 후에서 당연한 일들은 누가 팔 먼저 딱 차지하고 있는 국민정책회의 위원장 반기문, 우리 모두 국민의 박수를 담아 함께 해주겠습니다.
아, 존경하는 그 국민정책참여단 여러분, 아, 국가기후환경회의는 사회적 재난 수준에 이른 미세먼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우리 사회의 다양한 주체들의 참여하에 도출해서 정부에 제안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. 사회 각계의 이해관계가 얽혀서 그간 그 추진이 어려웠던 과제들에 대해서 근본적인 해결을, 해결 방안을 제시하기 위해서 소수 이해관계자나 기득권을 넘어서 전 국민과 소통을 해서 국민의 총의를 모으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앞으로 이 과정에서 가장 근간이 되는 그 역할을 수행하시게 됩니다.
함께 우리 참 정책 참여단 화이팅! 손잡고 화이팅! 옆 사람과 손을 놓치면 안 돼요. 미세먼지! 미세먼지!
일상생활에서 발생되는 먼지 갖고 자꾸 어, 본다고 하니까 이제 미세먼지에 대한 거는 그 뭐 중국에서 그 사막화되는 뭐 몽골 사막화되는 이런 문제가 근본적으로 좀 해결되지 않으면 어려운 문제가 아닐까 싶어서 어, 이번에 이제 이런 그 발족식 하는데 참여하려고 마음 먹었었어요.
어, 일단은 국민이 알고 싶어도 알 수 있는 계기가 잘 없는데 그래도 이런 자리에 참석을 하게 되면 조금이라도 몰랐던 자료를 보게 될 것 같고 또 기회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국내에서라도 해야지.
항상 이렇게 해야 미세먼지가 줄어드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, 앞으로. 당장 뭐 해가지고 뭐 내일 먼지가 없어지고 하는 게 아니지만 몇 년 더 살 동안이라도 해놓고 하면 또 이제 우리 자식들이 또 해놓고 하면 그래서 바로 잡아서 깨끗한 세상을 살아야지.
무엇보다도 지금 당장 저희가 당면에 있는 현안이기 때문에 문제성도 많고 그래서 생각하는 정도가 아니라 모두가 다 실천해야 된다고 하는 생각을, 생각이 들었습니다.